아파트 인테리어 공사 시 자주 발생하는 싱크대 배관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경험하셨겠지만 싱크대 시공이 끝난 후 배관 문제로 골머리를 앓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즘 주방에는 물을 사용하는 기기가 많아지면서 하나의 배관에 여러 장치를 연결해야 하는 구조적 문제가 발생합니다. 특히 식기세척, 기정수기, 로봇 청소기 등이 추가되면서 이 문제는 더 심화됩니다. 공사 초기에는 이러한 기기의 설치 여부가 결정되지 않는 경우가 많고 시공업체 또한 배관 작업까지 책임지지 않기 때문에 결국 후속 작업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멀티트랩을 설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멀티트랩은 응급처치용이 아니라 현대 주방의 필수 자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는 역류와 악취를 줄이고 기기가 추가되어도 재시공이 필요 없게 해줍니다. 하지만 이를 사전에 체크하고 준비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따라서 소비자에게 미리 멀티트랩의 중요성을 설명하고 보험처럼 생각하도록 권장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클레임과 추가 공사를 줄일 수 있어 모두가 편해질 수 있습니다. 요즘 주방에서는 멀티트랩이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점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